지금 청주에서 군산 새만금 방조제 가는 길인데 제한 속도가 90km입니다. 도로는 6차선. 길이 참 좋습니다. 새만금 방조제 7.5km. 환갑이 되도록 전라도 땅 지나가기 처음입니다. 아니, 처음이 아니고 여 군산 쪽은 처음입니다. 여기가 21번 국도네. 21번 국도.
약 500m 앞 시속 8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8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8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아이, 길 좋은 데서 이렇게 버벅거리냐. 새만금 방문을 환영합니다. 아이, 고급차 새끼들 이렇게 못 가. 차만 좋지. 개똥이네. 길 무지개 넓어졌어. 그치? 10차선이에요, 이제. 10차선. 와, 여기 10차선입니다, 여러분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야, 10차선 도로를 달려봅니다. 10차선. 아, 이 촌놈 군산을 와봤는데 군산이 더 큰가? 지금 시간은 4시입니다.
제니가 4시를 알려드립니다. 약 500m 시속 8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300m 시속 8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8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